베이비복스 간미연이 몽골의 땅을 선물 받은 적이 있다고 밝혔다. 간미연의 흥미로운 일화는 한류 일 세대 아이돌이었던 베이비복스가 해외에서도 얼마나 큰 인기를 끌었는지 보여줍니다. 당시 몽골에서 콘서트를 열고 멤버 전원이 천 평씩의 땅을 선물 받았다는 이야기는 놀랍지만 그 땅이 종이조각이 되어버린 사실도 재밌고 안타까운 대목입니다. 특히 계륵까지 제공될 정도로 특별 대우를 받았다는 점은 구십 년대 한류 열풍의 위상을 실감하게 합니다. 또한 다른 게스트들이 계륵이라거나 등기 이전 같은 농담을 던지며 웃음을 자아낸 장면은 간미연의 이야기를 더 유쾌하게 만들어주었죠. 간미연은 천구백구십칠 년 걸그룹 베이비복스의 멤버로 데뷔한 한국의 가수이자 배우입니다. 베이비복스는 핑클, 에스이에스와 함께 일 세대 걸그룹으로 큰 사랑을 받으며 Catch Up, 야야야, 킬러 등의 히트곡을 통해 많은 팬을 확보했습니다. 당시 간미연은 귀여운 외모와 맑은 목소리로 그룹 내에서도 특히 주목받는 멤버였습니다. 베이비복스가 이천육 년 공식 해체한 이후 간미연은 솔로 가수로 활동을 이어갔으며 드라마, 뮤지컬, 연극 등 연기에도 도전해 배우로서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녀는 예능 프로그램에도 자주 등장하며 유쾌한 매력을 보여주고 한류 일 세대 아이돌로서의 경험담을 전해 화제가 되곤 합니다. 간미연은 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의 아이돌 팬들에게 여전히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인물로 남아있으며 한류 열풍의 시작을 함께한 선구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간미연은 가수 활동 중 악플로 고통받은 경험이 있는데 한 악플러가 나와서 사과하겠다며 직접 만남을 요청해 실제로 만나기도 했습니다. 간미연은 당시 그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받으며 마음의 짐을 덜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일화는 연예인과 악플러 간의 갈등을 성숙하게 해결한 사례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상 깊게 남아있습니다. 베이비복스 초창기 시절 간미연은 무대에서 공포를 느낄 만큼 실수를 자주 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한동안 스테이지 트라우마가 생겼지만 팬들의 응원 덕분에 점차 극복할 수 있었다고 해요. 특히 Get Up 활동 당시 의상과 스타일링이 인기를 끌며 스스로의 매력을 재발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베이비복스의 대표곡 중 하나인 킬러의 뮤직비디오에서 간미연이 안경을 벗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장면은 당시 파격적인 포인트가 되어 팬들에게 큰 화제가 되었고 간미연의 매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이미지로 남아있어요. 이 안경 벗기 장면은 일 세대 아이돌 팬들 사이에서 지금도 종종 회자됩니다. 간미연은 이천십구 년 뮤지컬 배우 황바울과 결혼 소식을 전하며 팬들에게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두 사람은 몇 년간 조용히 연애를 이어오다 결혼하게 되었고 이 소식에 많은 팬들이 축하를 보냈죠. 간미연은 이후 결혼 생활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미연은 여전히 다양한 방송에서 활발히 활동 중이며 과거 한류 일 세대 아이돌로서의 경험담을 유쾌하게 풀어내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주고 있습니다.
간미연은 원래 가수보다는 미술과 디자인에 관심이 많아 미대 진학을 준비하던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스카우트되어 연습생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고 베이비복스로 데뷔하게 되었죠. 자신이 가수가 될 줄 몰랐던 간미연은 이후 연예 활동을 하면서도 그림과 미술에 대한 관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간미연은 연습생 시절부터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이 두려웠다고 합니다. 특히 데뷔 초에는 팬들의 시선을 받는 것에 대한 부담감으로 무대 공포증이 있었는데 이를 극복하기 위해 연습에 연습을 거듭했다고 해요. 베이비복스 시절 큰 인기를 얻었지만 한편으로는 무대 뒤에서 스스로를 다독이며 버텨야 했다고 합니다. 가요계의 거장 조용필이 직접 간미연에게 칭찬을 건넨 적이 있습니다. 베이비복스가 큰 인기를 얻고 있을 때 조용필은 간미연의 무대를 보고 매력이 남다르다고 평가했는데 간미연은 이 칭찬을 받고 큰 자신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후에도 조용필을 만났을 때 그 칭찬을 기억하며 감사 인사를 전했다고 해요. 베이비복스는 중화권에서 특히 큰 사랑을 받았는데 간미연은 그 인기로 인해 중국, 대만, 홍콩 등에서 동양적인 미인으로 불리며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중국어도 공부하며 중화권 팬들과 소통을 이어갔고 중국에서는 천사 같은 미소를 가진 스타라는 별명도 얻었어요. 이는 간미연이 한류 스타로서 인기를 실감했던 기억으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황바울과의 만남을 통해 서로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해요. 평소 인생관이 자유롭고 독립적인 간미연이기에 팬들도 깜짝 놀랐던 소식이었죠. 간미연은 동물을 매우 사랑하며 동물 보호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로 인해 점차 채식주의로 전환하게 되었고 식습관을 바꾸면서 건강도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동물 보호와 관련된 메시지를 전하기도 하며 팬들과 이 같은 가치를 공유하고 있어요. 간미연은 여전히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며 활동 중이고 특유의 밝고 긍정적인 성격 덕에 팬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간미연은 주로 긍정적인 이미지와 성실한 활동으로 주목받아온 편이지만 몇 가지 논란과 루머에 휘말린 적도 있습니다. 간미연은 한때 악성 댓글과 루머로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한 악플러가 장기간 간미연을 향해 무차별적인 악플을 남겼는데 이에 대응해 간미연은 경찰에 고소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연예계에서 악플러와의 갈등을 평화적으로 해결한 사례로 회자되었어요. 간미연은 중화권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만큼 중국 에스엔에스 계정이 해킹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만든 에스엔에스 계정이 해킹되어 이상한 게시물들이 올라오자 간미연은 이를 정리하고 팬들에게 사과해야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간미연은 개인정보 보안에 더욱 신경 쓰게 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 세대 걸그룹 시절 베이비복스는 핑클과 라이벌 구도에 놓이며 여러 루머에 시달렸습니다. 특히 간미연은 핑클 멤버들과의 관계에 대해 오해와 소문이 많았다고 밝혔는데 사실 멤버들 간에는 서로 응원하는 사이였다고 합니다. 오히려 같은 시대를 살아간 동료로서 지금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죠. 이는 팬들 간의 경쟁에서 비롯된 루머였다고 해명한 바 있습니다.
간미연은 구십 년대 말부터 독특하고 아름다운 외모로 인기를 끌면서 성형설에 휘말리기도 했습니다. 일부 팬들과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데뷔 초 모습과 달라졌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간미연은 성형을 하지 않았다고 밝히며 자연스러운 변화임을 강조했습니다. 당시 사진이 많이 회자되며 논란이 됐지만 간미연의 성형설은 그 이후로 별다른 문제 없이 종결되었습니다. 결혼 소식이 발표되기 전까지 둘의 교제 사실이 거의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속도 위반이나 계약 결혼이라는 루머가 돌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니었고 두 사람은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고 결혼을 결심했다고 밝히며 루머를 잠재웠습니다. 간미연은 오랜 시간 연예계에서 활동하며 다양한 사건과 루머에 휘말렸지만 주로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오해를 풀고 성숙하게 대처해왔습니다. 간미연의 음악적 재능과 남다른 열정은 그녀가 일 세대 아이돌로서 성공할 수 있었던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그녀는 베이비복스 활동 후에도 꾸준히 음악과 연기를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한 간미연은 사회적 기여에도 앞장서고 있으며 동물 보호와 채식주의를 실천하는 등 자신의 신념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활동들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간미연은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할 예정이며 그녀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한류 일 세대 아이돌에서 연기자, 그리고 사회적 활동가로 성장한 간미연의 길을 기대해봅니다.